헤, 내 이름은 짱짱. 오늘도 학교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왔다. 그런데 지금 학교가 또 지각을 했다. 이런 젠장할 큰일이다. 이거 어떡하지? 또 지각인데? 아, 이런 젠장을 기다려봐. 아, 이렇게 여유로울 때가 아니야. 지금 지각이야. 지금 이거 선생님한테 엄청 혼날 각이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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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한테 엄청 혼날 각이야. 안녕하세요 선생님. 저 지각 아니죠 오늘은?
야, 너 계속 지각하는데?
아, 아 지각. 아, 아니 선생님 일 분인데 좀 봐주세요. 예?
아, 야, 얘, 일로 나와. 앞으로 나와, 앞으로 나와.
아, 왜 앞으로 나 앞으로까지 나와야 됩니까? 예?
앉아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, 앞으로 안 늦을게요.
일어서, 일어서, 일어서.
앞으로 안 늦을게요. 앞으로 안 늦을게요.
다시 앉아.
아, 앞으로 안 늦을게요. 예, 아니, 아, 예, 선생님 됐습니다. 야, 근데 넌, 넌 옷은 뭐야, 그거? 뭐, 뭘 입고 온 거야?
아, 어제가 크리스마스였잖아.
아, 어제 크리스마스였긴 했지. 아니, 근데 뭐, 왜 그걸 입고 와, 근데? <laughs> 그걸 왜 입고 와?
아, 근데 그거.
야, 동네 학교, 아니, 조례 학교
그걸 왜 입고 와?
오늘
조례.
아, 예, 예, 조례, 조례해주세요.
로드스럽다길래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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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저께가 크리스마스였는데 다 잘 지내고 왔지?
예, 집에서 게임했어요.
어, 어, 어.
예, 그래서,
그리고 오늘은 좀 특별한 소식이 있는데,
예, 뭔데요, 뭔데요?
오늘은 반장 선거가 있는 날이야, 반장 선거.
아, 반장!
네, 질문 있어요. 쌤, 질문 있어요.
음.
왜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 후에 왜 반장 선거죠?
왜, 뭔데, 뭔데? 어, 이제 내년을,
그냥 반장 선거를 하는 거겠지, 멍청아. 어?
내년을 준비하는 마음으로,
아니, 끼끼야, 어제가 그 크리스마스였잖아, 어제가.
아, 내년, 저희 내년 졸업인데요?
맞아요.
어, 그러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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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니까 이게 학기 초죠, 학기 초.
어, 그래.
아, 맞아요. 지금 학기 초잖아요, 선생님. 학기 초.
어, 학기 초, 학기 초.
아, 학기 초예요. 그래서 반장을 뽑는 거잖아요. 아이, 왜
그래,
아, 맞아.
그러세요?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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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예, 어제, 어제 크리스마스였으면 학기 초예요. 아, 자, 그럼.
아, 학기 초야, 학기 초.
어, 자, 그러면은 오늘 반장 선거를 해야 되니까, 어, 반장에 출마하고 싶은 사람은 이제 한 학기를 잘 보내야 되니까, 어, 에이포 용지에다가 자신의 그런 각오, 다짐 같은 거 적어오면 좋겠다.
예. 예. 에이, 다짐이 아니라 그, 거기서 말해야죠. 좀 이따 반장 뽑을 때.
어, 반장 선거 할 때 말해야 되니까 공약 같은 거 몇 개 써와.
네.
어,
아, 다,
야, 발표하면 안
어, 어,
다, 발, 다
됩니까?
그리고,
외워올게요. 외워올게요. 외워서 발표할게요. 발표.
어, 그리고 반장 선거는 좀 이따, 어, 아마 육 교시 종례 전에 할 것 같은데, 육 교시에.
아, 육 교시 종례 전에. 알겠습니다, 선생님.
어, 어, 나 간다.
네.
네.
네, 안녕히 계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야, 야, 리종끼, 너 뭐야, 그거? 너 말해봐.
아, 이거, 이거 크리스마스
어.
야, 빨리 벗어.
전에 이벤트로 받은 건데, 이거, 이거 아주 좋은 거야.
빨리 벗어, 빨리 벗어. 빨리 벗어.
아, 아니, 여기 왜, 내 친구들이 다 동물이야. 아, 두 명 다 동물 됐어.
어우, 이제, 빨리 벗어, 이 새끼야. 어? 내가
아,
야, 너도, 너,
몽키요.
원래부터 동물이었는데?
너도 벗어. 야, 너도 벗어. 너도 벗어. 넌 뭐야, 그러고 보니까.
맞아요.
나 몽키요.
넌 뭐야, 그러고 보니까.
나 몽키요.
아, 그래. 너도, 너도 뭐 입은 거야, 지금?
아니, 나 원래부터 몽키인데.
아, 그래? 야, 말하는, 아가, 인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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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간이구나. 야, 근데 넌, 너네는 뭐 어떻게 할 거야?
그래.
나 반장, 나, 난 반장 나갈 건데, 너네 뭐 어떻게 할 거야? 너네 나가지 마.
나도 나갈 건데.
너네 절대 안 뽑혀.
나도 나갈,
뭐?
나 나갈 건데.
아이, 넌 전학생이라서 절대 안 뽑힌다니까. 나밖에 반장 될 사람이 없어. 어, 나밖에 없어. 얘들아 다 그러지?
야, 얘들, 얘들 호응 좋잖아, 어?
어, 얘들아 다 그러지? 어?
야, 봐봐, 얘들 호응 봐, 어? 존나 좋잖아.
에, 예, 니가 반장 때문에.
야, 당연히 나 아니겠냐?
예, 반장 안 돼, 너네.
야, 내가 제일 공부 잘하잖아.
야, 너는 그냥 그 고, 니, 너는 그 옷부터 벗고 와. 어, 너는 그 옷부터 벗고 와, 빨리.
그래, 니 그거부터 벗고 와, 이 새끼야.
어? 아, 어쨌든, 어쨌든 이제 나는 지금부터 반장 공약을 생각할 거니까 너네도 빨리
아, 싫어, 이거 이벤트란 말이야.
나도, 나도, 나도.
생각을 하길 바란다.
내 엄청난 공약을 생각해 놔야겠어.
아, 아, 난 엄청난 공격을 생각할 거야. 아, 드디어 다음 시간 반장 선거구만. 얘들아, 얘들아, 나 뽑아주기로 했지? 얘들아, 나 뽑아주기로 했지? 꼭 나 뽑아줘.
얘들아, 나 뽑아줘, 얘들아.
어, 어, 나
얘들아, 나 뽑아줘!
얘들아, 나 뽑아줘.
뽑아줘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나 뽑아줄 거라. 에이, 너네도 나 뽑을 건데. 아이, 뭔 소리야. 날 뽑아줘야지.
뭔 소리야. 나, 우리도 뽑아야지.
어, 우리가.
우리, 아, 우리는
선생님이가 뽑아줄 거야.
어, 아, 아, 선생님 왔다, 선생님 왔다.
엄청난 공약을 들어봐.
어, 자, 얘들아, 드디어, 어, 대망의 육 교시가 됐네.
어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드디어 반장 선거구만. 반장은 역시 나밖에 없지.
전성선거.
예, 나밖에 없어. 예.
일등아, 나 뽑아줘야 돼.
자, 그러면은, 어, 혹시 자기가 반장하고 싶다는 사람 앞으로 나올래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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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아, 선생님, 저요, 저요, 저요. 당연히 저 아니겠습니까? 선생님, 저 아니겠습니까? 아이, 나, 아이, 얘네 둘만 봐선 역시 나밖에 안 되겠네. 어, 선생님, 저도 하고 싶습니다.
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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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
어, 저, 저, 제 이름도 제길 모릅니까?
김반장이요, 김반장.
김반장입니다.
김반장. 김반장이에요.
어, 번, 김반장 나와야지. 왜?
고. 어, 김반장 나왔습니다, 선생님.
자, 그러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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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지금 반장하고 싶다는 사람 다 나온 거지?
김반장 나왔어요. 예, 예, 예.
네.
예.
자, 그러면은 짱짱이부터 한번 공약 한번 말해볼까?
예. 에, 네, 여러분들, 제가 반장이 된다면 여러분들에게 해, 햄버거를 쏘겠습니다. 햄버거를 쏘겠습니다. 예, 저 꼭 뽑아주세요. 햄버거를 제가 꼭 쏠게요.
자, 이제 다음 순서는 종식이, 종식이가 한번 말해보자.
어,
제가 반장이 된다면 체육대회 때 컴퓨터를 다 모아서 애들이랑 같이 다 같이 게임을 하도록 만들겠습니다.
야, 너 그게 될 것 같냐? 오.
자, 이제 다음, 다음은 우리 끼끼가 한번 발표해볼까?
네, 알겠습니다. 제가 반장이 된다면 피씨방에 가고 싶을 때는 제가 돈을 내겠습니다.
아이, 뭐 또 돈이야. 어, 너, 난 햄버거는, 어, 그냥 한 번에 다 쏘는 건데, 뭐 피씨방 가고 싶을 때마다 쏜다고? 얘 절대 안 돼. 여러분들 저를 뽑아주세요. 저를 뽑아주세요.
으아, 야!
야, 그거 안 돼.
무슨 홍보를 하고 있어?
전학생들이.
뭐?
무슨 공약대에서 홍보를 하고 있어.
저를 뽑아주세요. 저를 뽑아주세요.
어, 어, 나도, 아, 좀 조용히 해줬으면 좋겠는데.
그런 거 아니요.
아, 알겠어요.
자, 그러면은 이제, 어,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김 반장.
아, 그래, 미안하다.
어, 야, 잠시만. 반장이 조금 소심한데?
어, 어, 아, 아, 제가 좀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게 좀 부끄러워서.
반장이?
어,
어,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한번 반장이 발표 한번 해보자.
어, 여러분들, 제가 반장이 된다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를 꼭 반장으로 뽑아주세요.
에이. 에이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내가, 내가
아,
아, 절대 안
반장이야. 내가 반장이야.
선생님,
돼요.
어, 내가 반장이야.
재밌잖아.
아니, 선생님, 바로 투, 그럼 바로 한번 투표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.
자, 다 안- 자리에 이제 앉고 선생님이 투표용지 한 장씩 나눠줄게.
예.
어, 이제 였다가 자기가 뽑고 싶은 아까 반장 네 명 나왔지? 반장.
아, 예.
네.
어, 그 얘네들 이름을 한 번만 적으면 돼, 한 번.
예.
네.
어, 자, 여기, 여기, 여기.
아, 나 꼭 뽑아줄 거야.
응, 날 뽑아. 응, 날 뽑아야 돼. 아, 미안하다.
<clears throat>
다 받았니?
네, 받았어요.
아니요, 저 안 받았어요.
네, 받았어요.
저 안 받았어요.
자, 여기.
선생님, 짱짱이 부정행위예요.
왜? 어, 야, 안 돼, 안 돼. 아, 이거는 비밀 투표라서 아무한테도 알려주거나 보여주면 안 돼.
내 종이에다 내 이름을 적어야지.
아, 어차피 나 적어도 내가 될 건데요.
예, 내가 낼 거니까 이 종이에다 그냥 내 이름 적어야겠다. <laughs> 난, 난 백 퍼센트 될 거라고.
자, 이름 다 적었지?
예, 다 적었어요.
네, 네, 적었습니다.
어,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갈 테니까 몰래 선생님한테만 주면 돼.
예, 적었어요. 예.
어.
예, 여기요. 아, 여기요. 예, 여기요.
여기요.
여기요. 어, 내가 먹을 수 있겠다. 오케이. 피했어.
알겠습니다.
어, 됐다.
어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어,
아, 음, 내가 먹을 수 있겠다. 오케이. 됐다, 피했다. <clears throat> 아, 여기 있습니다. 아, 여기 있어요. 아, 여기 있습니다. 알겠어요. 아, 여기 있습니다.
<laughs> 아우.
알겠습니다. 됐다.
자, 다 걷었어. 이- 자, 이제 투표 다 마쳤으니까 이제 투표 공개를 할게, 공개.
네, 알겠습니다.
예.
다들 책상 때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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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아이, 책상을 부시면 어떡해!
자,
아이, 멍청한.
어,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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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니다.
자, 첫 번째 표. 이종식 한 표.
오오오!
이종식.
아, 그냥 지가 자기가 자기 자신을 뽑은 거니까 자기 자신을, 어?
오!
이거 내가 반장이야. 어.
응, 아니야.
그 다음 표.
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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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그 다음 표, 안짱짱.
오, 역시, 역시 내가 반장이야.
오!
이건, 이건 내가 백 퍼센트 반장이야. 어, 반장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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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장이야.
아, 아니요.
몰라, 짱짱.
그 다음 표, 송끼끼.
예, 예, 예. 오!
아!
아, 내가 반장이야.
오!
한 표씩은 받을, 받아야지, 그래도.
아, 아니요. 절대 아니요.
한 표씩은 받아야지, 그래도.
그 다음 표, 그 다음 표, 김반장.
어. 아, 그래, 그래. 반장이도 한 표 받아야지.
아, 그래. 어, 한, 한 편씩 다.
어, 내가 이건 반장이야. 에, 빨리.
그 다음 표, 또 김반장.
에. 어, 음, 뭐지?
와!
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제 다음은 다 나일 거야.
아, 괜찮아. 한 편 좋아.
다음은 다 나야. 다음은 다 나야.
아,
어.
아, 아니야. 내가 나야.
그 다음 표, 오, 또 김반장이네.
어, 아, 그래서 감사합니다.
와, 야, 자, 야, 잠깐만.
아, 감사합니다.
위험한데?
아, 감사합니다. 아,
자, 그 다음 표. 김반장.
아, 감사합니다.
와!
아, 이거 뭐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와. 아, 이게 뭐야, 진짜, 이씨.
잠시만, 김, 잠시만, 이거, 아, 잠시만, 아니, 아니야, 그래도.
또 그 다음 표. 어, 또 김반장이네.
아, 됐다.
아, 끝났다, 이거 끝났어, 이거 끝났어, 끝났어.
울고, 아니야.
야, 이거 김반장이 될 것 같은데, 그냥.
내가 반장이 아니라니. 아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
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표, 마지막 표.
아, 마지막 표, 그 대봤자 어차피 김반장인데.
아, 제발, 아, 이미 끝났어.
마지막 표.
그래도 내가, 내가 봤자 기분 좋으니까. 에, 마지막 표 누군데요?
마지막 표, 김,
<laughs>
<laughs>
반, 장.
아! 아, 네!
아.
아!
자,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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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
아, 내가 되고 싶었는데. 아이, 아이, 친구들아, 정말 고맙고, 우리 하, 일 년 동안 잘 지내보자. 어, 내가 너희들을 잘 이끌어 나가도록 할게. 어.
그래, 알겠어.
아, 아, 내가 반장이 되고 싶었는데, 안타깝다.
하자.
에이, 나 아까워.
아, 너무 아쉽네.
자, 여기까지 상황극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-, 에, 감사합니다. 상황극 같이 찍어주신 님들 고마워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봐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. 반장은 우리의 김반장이라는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 됐네요. 예. <laughs> 원래 설정이었기도 하고.
예.
그리고 이제 다음 화는 이제 아마 소풍을 갈 것 같아요. 소풍을. 네, 소풍을 갈 것 같으니까 다음 화도 네, 나오면 봐주시면 고마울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좋아요, <laughs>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고마울 것 같고요. 다음에 봅시다. 빠이 빠빠.
바이바이.
빠이.